굳게 닫힌 취업문으로 청년 실업 문제가 크다. 불투명한 미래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들은 안 될지도 모르는.
에이, 무슨 소리야.
응?
되는데?
오, 잘됐다. 축하해.
그냥 열심히 한 거지 뭐.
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. 그래 뭐, 다시 가보자. 하지만 대부분의 청년들은 높아지는 물가와 비싸지는 대학 등록금에.
등록금 걱정 안 해.
뭐라고?
장학금 받았는데.
와, 장학금?
대기업 취업도 되는데?
세상에 진짜로?
엄마, 나 편입 합격했어.
대입보다 어려운 게 편입이라던데.
편입 해외로도 되는데.
아니, 어떡해?
해외로 취업도 되는데?
와, 세상에.
되는데?
뭐가 또 남았어? 잠깐, 저게 된다고?
어, 되는데?
진짜 되잖아? 굉장한데? 이렇게 시끄러운데 공부는 잘 돼?
되는데?
여긴 또 엄청 조용하구나. 촬영하는 거야? 다들 엄청 바빠 보이네.
된 거 같은데?
여긴 어디길래 안 되는 게 없대?
자, 들어갈게요.
내레이션 안 필요해?
레디,
<clears throat> 시작해볼게.
액션!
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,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, 내가 될 수 있는지 걱정할 필요 없어. 안 될 거란 생각은 하지 마. 영진에선 우리 모두가 오늘보다 멋진 내일이 될 거니까.
된 거 같은데? 됐네! 됐네, 됐어.
그래, 될 수밖에 없잖아. 영진인데. 영진에 오면 된다. 영진전문대학교.